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이제 저희가 교과 공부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교회가 정전이 되는 바람에 계속 인터넷 상태가 세팅이 잘 안 되어서 약간 좀 늦게 된 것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양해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제 성경 해석학 2기 교과 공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세상 모든 것엔 시작이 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정말 이 책 제목처럼 이 세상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습니다. 그 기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성경의 기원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해석학 두 번째 시간으로 2과 성경의 기원과 본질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 성경의 기원과 본질을 아는 것은 성경을 해석하고 이해하는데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기억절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의 말씀을 여러분 계신 곳에서 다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성경의 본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신자 사이에 역사하는지 그 능력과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오늘 한 시간 오후에 기억절을 외우지 않으신 분은 한번 좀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이 기억절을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교과에는 거룩한 계시인 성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일요일 교과가 주어져 있는데요. 베드로후서 1장 20절과 21절, 성경의 기원과 본질을 밝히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계시라고 하는 부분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계시라는 단어는 영어로 revelation이라는 단어인데, 이 계시란 하나님이 인간에게 그분 자신과 필요한 진리를 드러내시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에 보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누가 받았는가 하면 성경의 기자들 40여 명의 그 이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받은 그 과정을 계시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님께 받아라고 말하는데요. 이 성경의 계시의 과정에 있어서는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요소는 점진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progressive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뭔가 하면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창세기 12장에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구속의 계획을 한꺼번에 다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좀 점점 점점 알아갔습니다. 마치 새벽에 해가 뜰 때 새벽 여명의 빛이 서서히 밝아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과정도 점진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후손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도 금방 하나의 과정으로 전부 다 아브라함의 몸에서 사라를 통해서 그렇게 주지 않아요. 점점 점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속의 계시의 과정이 점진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서도 점진적인 것이지만 성경 전체의 기자들에게도 볼 때 점진적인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에게 보여진 것이 다윗이나 바울에게 가서는 점점 더 구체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는 처음부터 한꺼번에 완전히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점점 점점 드러나서 완성으로 나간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초반에 주어진 계시가 불완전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유기적이라는 것인데, 초반에 주어진 어떤 계시의 희미한 부분이 갈수록 더 분명해지는 것은 서로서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신학자 게할더스 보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 씨와 나무에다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토리 나무, 도토리 아시죠? 도토리하고 도토리 나무가 완전한 결과라고 해서 도토리가 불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도토리는 도토리로서 완전한데 도토리가 점점 점점 땅에 심겨졌을 때는 크게 자라는 것처럼 이 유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계시가 앞부분과 뒷부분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서로서로 연관되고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계시의 한 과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구속적. 이것은 하나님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낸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축복인지 모릅니다. 이 죄인에게.
근데 사람이 자기를 드러내는 것은 별로 인정하거나 칭찬할 만한 것은 아닙니다. 요즘 SNS를 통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드러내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사진 찍어서 이런 거 올리는 거는 좀 괜찮지만 과도하게 위험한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드러내고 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셔야만 우리 사람은 알 수 있는데 그것이 중요한 성경의 한 과정인 성경의 계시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계시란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신을 혹은 필요한 진리를 드러내시는 그 과정을 말하는데 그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특별히 이상, 선지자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기자들이 환상이나 무엇을 봄으로써 하나님을 받는 것이지요. 어떤 때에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라클, 다른 뜻으로는 신탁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데 하나님은 보여주고 들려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경 기자로 하여금 목격하게 하십니다. 특별히 이것은 사복음서의 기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직접 목격하면서 계시를 보는 것이죠. 물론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존의 여러 앞서서 선대의 사람들이 기록한 기록들을 연구하고 검토하고 조사하는 것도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계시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열왕기 상하에 보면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는 왕들의 이야기들을 많이 기록해 놓은 것들을 성경 기자들이 검토하고 더 나은 또 빛을 기록한 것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는 진리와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는 모든 과정을 이야기하고 점진적이고 유기적이고 구속적인데 그것을 드러내는 방법에는 이상이나 말씀이나 직접 목격하거나 기존의 기록물 등을 연구하고 검토하는 방법들로 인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어 오셨습니다. 이것이 계시입니다. 계시는 하나님께서 성경의 기자에게 자신이나 진리를 드러내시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 저희가 성경의 기본 기원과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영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어로 inspiration. 이 영감을 잘 설명해주는 표현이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영감은 성경 기자가 여러 계시의 방법을 통해 받은 진리를 사람에게 전달하는 기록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거 좀 헷갈리지 마십시오. 계시는 하나님이 성경의 기자에게 자기를 드러내는 과정을 말한다면은, 영감은 그 성경 기자가 여러 계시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진리, 또 그분에 관한 진리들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기록하는 과정을 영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차적인 성경이 우리에게 전달되어 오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는 계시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중간에 사람이 그것을 받아서 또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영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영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성경 전체 모든 부분이 영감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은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후 하고 숨을 불어넣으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때로 이해하기 어렵고 오늘날 적용하기 쉽지 않은 성경의 부분이 있을지라도 그 부분도 하나님으로부터 영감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영감을, 성경에 좀 많이 인용되고 사람들이 더 많이 설명하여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있을지라도 영감의 어떤 과정에 있어서는 모든 부분이 동일하게 영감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가서 같은 부분을 뭐 이렇게 설교를 하거나 소그룹에서 성경을 연구하거나 그렇게 잘 하지는 않아요. 표현들이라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가서도 성경의 감동, 성령의 영감으로 된 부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성경 기자에게, 영감은 성경 기자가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기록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화요일 소지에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4장 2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성경에 여러 사람들에게 하나님 자신이 드러내는 모습과 진리의 말씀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기록으로 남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예레미야 30장 2절에 보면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또 요한계시록 1장 19절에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기록하라는 말씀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여러분, 이 사람 아시죠? 이 사람은 벤저민 프랭클린, 미국의 어떤 건국의 기초를 닦은 분이기도 하지만 이분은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역할을 한 어떻게 보면 천재 같은 분입니다. 여러분, 미국 100달러 그 돈의 그 주인공입니다. 이분은 뭐 과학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피뢰침을 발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연세 드신 어른들이 쓰는 그 안경 중에 듀얼 포커스, 다초점 렌즈 있잖아요. 그죠? 멀리도 보고 가까이서도 보고 하는 그 다초점 렌즈를 만든 사람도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에요. 소방차를 처음에 고안한 분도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고, 정치가였고 역사가였고 발명가였고 뭐 다방면에 대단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 현대 사람들에게도 아직 대단히 많이 영향을 미쳐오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벤자민 프랭클린 플래너라고 하는 것이, 프랭클린 플래너라고 하는 것인데, 흔히 다이어리라고도 하는 것인데, 현대의 <clears throat> 사람들이 바쁜 생활 속에서도 이 스케줄을 시간별로 혹은 요일별로 이렇게 하는 것들을 지금 플래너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제일 처음 고안한 사람이 벤자민 프랭클린이에요. 그래서 이 프랭클린이 뭐 유명한 것도 발견하고 발명하고 했지만 이 사람의 중요한 삶의 습관 중에 하나가 메모였다는 것입니다. 늘 기록하고 거기서 영감을 얻고 또 그것을 발명으로 연결시키기도 하고, 그래서 이 기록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이 기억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억은 불완전하거나 희미하여서 잊어버릴 수 있지만 기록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진리를 드러내실 때 반드시 사람들에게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진리를 사람들이 잘 기억하고 그리고 후세대의 사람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 덕분에 여러분과 제가 성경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성경의 중요한 기원과 본질에 포함되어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제 수요일 소지에 보면 그리스도와 성경 사이의 유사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여기 성경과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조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 되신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4절이죠. 그 다음에 성경은 성령으로 영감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성경은 특정 시대와 특정 문화 속에서 주어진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시대와 문화를 초월해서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처음이 기록될 때는 그 당시 시대와 문화를 우리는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해석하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정황을 연구하고 찾아내는 것이 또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팔레스타인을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시고서 AD 1세기 초에 활동하신 분이셨습니다. 그것같이 이제 성경과 그리스도는 좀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보편적인 말씀, 온 세상을 위한 말씀이 성경이듯이 온 세상을 위한 구세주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신성과 인성의 영감입니다. 결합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사람이 받아서 말해서 전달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100% 신이셨고 100% 인간이셨습니다. 여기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경은 약속과 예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여러 말로 표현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자꾸 약속하신 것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게 성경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에서 약속하고 예언된 부분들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본인에게서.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기록되었으되라는 말씀을 자주 해요. 이게 뭘 말하는가 하면 앞부분에 약속되고 예언된 부분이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그것을 내가 어떻게 드러내는지라고 하는 부분의 성취적인 측면입니다. 또 하나는요, 선지자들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런 말씀이 예수님이 자주 하셨어요. 선지자 스가랴의 말씀을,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성경 기자들을 통해서 주신 약속과 예언들을 본인의 삶, 본인의 말, 본인의 행동, 본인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이 성취하셨다는 의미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예수님은 약속과 예언, 성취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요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좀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시려면 모든 집을 짓거나 건물을 세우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이 blueprint, 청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사진을 보면 건물이 어떻게 지어져 가는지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을 청사진으로 표현한다면 건물은 그것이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혹은 삶, 인격, 말씀, 그렇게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목요일 소재는 믿음으로 성경을 이해함이라는 제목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 6절을 기록하는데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믿어야 알 수 있을까요? 알아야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한 어떤 존재를 알아야지 믿을 수 있다, 없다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알아야 믿을 수 있다는 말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믿어야 알 수 있다는 말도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을 믿지 못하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어야 알 수 있고 알아야 믿을 수 있는, 이것은 상호 보완적이고 같은 말이, 같은 의미입니다. 둘 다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어야 성경을 이해할 수 있고 성경을 알아야 믿을 수 있습니다. 이건 같은 의미예요. 그러면 믿음이 뭔가? 여기 교육 253쪽에는 믿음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제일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아신다고 믿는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자신의 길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택하게 된다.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삶이 진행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삶을 하나님께 이루어달라고 간청했는데 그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을 최선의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고 내 유익을 위하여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는 것. 만약에 그런 신뢰와 믿음을 우리가 가지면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의미로서의 믿음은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우리의 의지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성장하게 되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잘 알면 믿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믿음으로, 그것을 인간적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나의 구원과 내 삶을 유익하게 만들고 축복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라고 믿고 성경을 보시면 그 성경이 훨씬 더 잘 이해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분명하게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성경의 기원과 본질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시가 뭔지, 하나님이 사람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진리를 드러내는 모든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과정이 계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점진적이고 유기적이고 구속적인 과정을 통해서 진행된다 그랬고, 이상이나 말씀이나 직접 목격하는 것이나 앞에 나타나 있는 자료들을 연구하고 검토하는 것이 계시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그 기자가 사람들에게 받은 계시를 전달하고 기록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진행하는 과정이 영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록된 말씀과 사람이 되신 말씀 그리스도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걸 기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청사진 blueprint를 기억하시면 그 기록된 예언과 성경의 말씀들, 그것 약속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에게서 성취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기록하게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그 말씀들이 잘 전달되어 왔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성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쉬는 시간이나 오후 시간에 한번 가족들끼리, 가족이 안 계시면 혼자서 한번 이 교과의 내용을 한번 되새기면서 생각하고 토의할 주제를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깨닫는 주된 방법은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기도를 할 수 있고요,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뭐 궁금한 것 목사님이나 누구 다른 분들에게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여러 하나님의 우리의 삶 속에서 필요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깨닫는 여러분의 가장 주된 방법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어떤 부분에 좀 약한지, 내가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하는데 좀 약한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토의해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성경을 필사해 보신 적 혹 있으십니까? 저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다 해본 적은 아니지만 성경을 필사해보면 훨씬 더 그 말씀을 깊이 읽고 자꾸 되새기면서 쓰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도 저희에게까지 오기까지는 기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성경을 필사해 보시면서 그때 깨달았던 깨달음과 또 좋았던 것이 있으시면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자신을 나타내신 적이 있었습니까? 그런 경험이 있었다면 나눠보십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는 게 뭐냐면 계시거든요. 오늘 계시는 성경의 기자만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사람들에게 자기를 드러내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인 그러한 자신을 드러내는 방법이나 과정이 있었다면 얼마나 감동적이었고 기뻤겠습니까? 그런 경험들을 한번 나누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요번에 성경 해석학이라고 하는 교과에 13과로 되어 있는 과정이 1과부터 5과까지는 성경에 대한 말씀으로 교과가 진행되고 6과부터 12과까지는 7과는 해석에 관련된 부분을 다루고 13과는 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 실질적인 삶에 적용하고 사는지에 대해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이 성경을 어떻게 이해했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교과의 내용들을 잘 공부하셔서 여러분에게 성경이 이전보다 더 친밀하고 실질적인 책이 되어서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시간 잠깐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공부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의 기원과 본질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성경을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여러 모양과 여러 과정과 여러 사람을 통해서 저희 손까지 전달해 주신 이 계시의 말씀을 하나님 저희가 믿음으로 잘 대하고 또 이 성경을 잘 알아서 믿음이 생기고 우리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와 성장을 이루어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발견하는 축복된 시간들을 갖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